남에게 피해 끼치지 않으면서 나의 자유대로 살아가면 되는데 난 왜 남의 시선이 여전히 신경 쓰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버지와 아들이 노새 한 마리를 팔기 위해 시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이 부자에게 왜 노새 위에 아무도 안 타고 가느냐며 바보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에 아버지는 아들을 노새 위에 태웠습니다. 그렇게 한참 길을 가다가 만난 한 노인은 아들을 나무랬습니다. 예끼놈! 어디 아버지를 걷게 하고 혼자 타고 가느냐? 이 말을 들은 아들은 노새에서 내렸고 아버지가 타게 되었습니다. 한 마을에 다다르자 빨래를 하던 아낙네들은 부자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를 욕합니다. 어떻게 어린 아들을 걸으라 하고 혼자 타고 가느냐고. 이번에는 아버지와 아들이 노새를 함께 타고 갔습니다. 결국 노새는 시장에 도착할 때쯤 기진맥진해서 죽고 말았답니다. 이들의 모습이 참 어리석죠. 그러나 혹 나도 매일 매 순간 타인의 시선을 걱정하고 그들의 시선만을 의식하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그건 내 인생이 아닙니다. 타인이 바라는 인생이겠죠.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그들의 자유입니다. 더 이상 내가 신경 쓸 일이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각자의 인생이 있고 그 삶은 소중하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나의 자유대로 살아가면 되는데 왜 그렇게 남의 시선을 의식할까요? 그건 인정 욕구 때문입니다. 인정을 많이 받을수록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물론 누구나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떤 사람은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별로 신경 쓰거나 힘들어하지 않아요. 반면 인정 욕구가 지나치면 매일 다른 사람의 말과 표정, 나에 대한 태도를 생각하느라 나의 시간을 온전히 갖지 못하고 힘들어하게 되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그건 자기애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자기애가 있는 사람은 최선을 다했는데도 인정받지 못했을 때 스스로를 탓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나의 가치나 진가를 알아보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치를 최대한 낮추지 않으려 노력하죠. 그러나 자기애가 없으면 인정받지 못했을 때 무조건 자신을 탓하거나 자신이 제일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하면 마음이 매우 힘들겠죠. 그런데 그 미워하는 대상이 나라면 얼마나 힘들까요? 자기애를 갖는다는 건 자신이 항상 잘할 수 있다고 믿으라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이 잘하지 못했을 때 사실은 누구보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걸 기억해 주는 거예요. 그 누구도 항상 잘할 수만은 없잖아요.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내 편일 때 더 이상 타인의 시선에 머무르지 않고 가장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답니다.